우리 겨울이잖아요.
네.
그래서 각자 생각나는 겨울 노래 한번 해볼까요?
좋아요.
네. 그러면 지우부터. 우리?
네.
나 잠깐 이 마이크 써도 돼?
두, 둘, 시. 조금 기다려줘 나를. 아직 내겐 너무나 가슴 벅찬 일인걸. 다시 사랑할 수 있을 때까지 그대 생각해줘 나를. 지난 겨울 어느 날 함께 지내왔던 날들을 그리움에 눈물 흘러내릴 때까지.
아직 안 끝났어.
와우. 자, 이제 수아.
아, 저요? <laughs> 저는 시연이와 다미와 같이 준비했어요.
여기 가운데. 네. 가운데로 오세요. 가운데로. 무대는 가운데.
오케이. 센터. 자, 해볼까요?
네.
좋았어.
둘, 시작! 하얀 눈이 소리 없이 내려 내 마음도 하얗게 물들어가고 너는 지금 어디에서 무슨 생각에 잠겨있는 건지 나는 궁금해. 쌓여가는 하얀 눈을 보며 누군가와 행복해하고 있다면 너는 지금
아, 오케이. 지연해요.
무슨 생각에
뭐지?
나왔어.
시작해. 너에 대한 너에 대한 아쉬움도 미움까지도 버릴 수 있을 텐데.
뭐? 둘, 셋.
추억해줘요 날 행복해줘요.
아직
답이 안 했어.
시간 보낼게 너의 자리로 돌아가라고.
에이.
맘이 가고 작은 애 같으면 새로 시작하면 돼. 없던 일인 것처럼 다시 와.
와.
원래 원곡에는 랩이 없는데 다미가 랩을 직접 써서
맞아요.
겨울을 위해서 저희가 예전에 준비했던 커버 노래인데
맞아요. 공개되지 못했어요. 애석하게도.
네.
나중에 올려주세요. 그러면 커버 영상.
음원 파일은 있지만 올리지 못하고 있어요.
저희 오늘 실수가 있었지만 다음에 제대로.
네.
좋아요, 좋아요.
맞습니다. 네, 그럼 그죠, 여러분.
맞아요.
어떤 실수가 있었죠? 실수가 없었고요.
없었어.
네.
기억 안 나, 기억 안 나.
귀여워. 네. 기억이 안 나고 여러분 감사드리고요.
네.
그리고 이제 다음 우리 한동이랑 가연이.
가운데.
네.
이가영 화이팅! 이가영 화이팅!
하나, 둘, 셋. 함께 있던 이유로 행복했었던 우리들의 겨울날의 소중한 기억들, 좋은 날엔 언제나 네가 있기에 잊을 수 없는 메모리.
역시 발랄해. 아, 발랄해.
난 발랄해.
감동 최고다! 메인 보컬 이가영!
겨울 노래, 멤버들 겨울 노래 들으니까 굉장히 마음이 따뜻해지네요.
네. 따뜻해.